제가 지방에 출장을 갔다가 조그만 카페 여사장과 만났던 사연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사연이 있었던 곳은 경북 칠곡군에 위치한 조그만 호프 카페로 그날 처음으로 가본 곳이었습니다. 출장 첫날이라 많이 피곤해서 그냥 동료 박대리와 식사 후에 가볍게 한잔하고 빨리 호텔 가서 쉬려고 잠깐 들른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처음 생각과는 달리 예쁘게 생긴 40대 여사장의 매력적인 모습과 내 옆에 찰싹 달라붙어서 나에게 관심 있는 것 같은 행동들 때문에 2시간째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제가 당시에 느꼈던 여사장의 행동들은 카페 안에 다른 손님들이 없기도 했지만 가장 중요했던 건 내가 그 동네 사람이 아닌 타지에서 출장 온 남자였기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당시에 여사장은 남편의 외도로 15년간의 결혼 생활을 끝내고 지금은 여대생 딸과 조그만 군 소재지에서 살고 있는 이혼녀였습니다. 밤에는 혼자서 카페를 운영하고 낮에는 에어로빅 강사로 일하고 있던 여사장은 40 중반의 나이가 아닌 20대나 다름없는 탄력과 몸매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남자들이 어떻게 하룻밤 즐겨보려는 심산으로 밤마다 카페에 몰려온다고는 하는데 정작 여사장은 좁은 동네에서 소문나는 게 두려워 손님들과 밥 한 끼도 안 먹는다고 했습니다. 어찌 보면 여사장에게 그날 밤의 나란 존재는 하룻밤 연애 상대로는 최상의 조건을 가진 남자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 여사장이 나를 더욱 매료시키게 하는 건 몸매나 얼굴이 아니고 선생님 같은 지적인 얼굴과 말투로 노래방 도우미처럼 행동을 하는 게 내 마음을 더욱 매료시키게 하였습니다. 나는 박대리의 눈을 피해 여사장을 조금씩 건드렸는데 아무렇지 않게 날 대하는 걸로 봐서는 오늘 밤 뜻밖의 상황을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늦은 시간까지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여사장이 전화를 받고 오더니 여대생 딸이 빨리 집에 오라고 해서 지금 문 닫아야 한다며 못내 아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도 많이 아쉬웠지만 내일 다시 오기로 맘먹고 쿨하게 술값을 계산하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가게 계단을 내려가는데 뭔가 아쉬운 눈빛이 역력했던 여사장의 모습이 자꾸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왠지 다시 들어가서 여사장에게 들이대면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박대리에겐 먼저 호텔로 가라 하고 나는 카페 문을 열고 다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카페 문을 잠그고 놀란 눈을 하고 있는 여사장의 손을 잡고 테이블로 갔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내 손을 잡고 따라온 여사장에게 입을 맞추었습니다. 다행히도 여사장은 기다렸다는 듯이 나를 거부하지 않았고 그렇게 우리는 뜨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사장은 행복했던 시간이 끝나자마자 딸이 기다려서 빨리 가야 한다며 나를 밖으로 내보내며 내일 꼭 다시 오라고 했습니다. 나는 곧장 호텔로 가지 않고 여사장이 나오는 걸 기다렸습니다. 이유는 모르지만 그녀가 카페에서 나와 급하게 집으로 향하는 모습이 갑자기 보고 싶어서였습니다. 아마도 저는 딸이 기다리는데도 저의 손길을 뿌리치지 못한 여사장의 뒷모습을 보면서 뿌듯함을 더 느껴보고 싶었었나 봅니다. 그렇게 여사장이 퇴근하는 걸 보고 의기양양하게 호텔로 돌아갔습니다. 여사장과의 행복했던 사건을 자랑삼아 떠들어 댈 심산에 들뜬 마음으로 박대리의 방으로 갔습니다. 저는 박대리를 호텔로 먼저 보내고 여사장과 있었던 내용을 자랑하며 말하고 있는데 박 대리는 갑자기 죄송하다며 아까는 말할 겨를이 없어서 말을 못했다면서 카페에서 여사장과 좀 전에 일어난 일들을 제게 들려주었습니다. 저는 박 대리의 입에서 믿지 못할 이야기를 듣고서 큰 충격을 받고 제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지금까지 46년 살아오면서 그날처럼 허무하고 창피함을 느낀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박 대리는 카페에서 10분 정도 자리를 비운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카페 안에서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고 박 대리는 집에 전화하고 온다고 10분 정도 나갔다 온 적이 있었는데 그 10분 사이에 카페에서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까맣게 모르고 있었습니다. 여사장과 박 대리는 주방 안쪽에 있는 조그만 뒷방에서 잠깐의 뜨거운 시간을 보냈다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충격적인 말이었습니다. 박 대리가 밖에서 전화를 하고 들어오는데 여사장이 갑자기 자기 손을 잡고 할 말이 있다면서 주방으로 데리고 갔다고 했습니다. 주방 안쪽에는 조그만 방이 있었고 여사장이 방으로 박 대리를 무작정 데리고 가더니 자기를 사랑해달라며 애원하듯 부탁을 했고 박 대리는 여사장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한 채 짧은 시간을 보내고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박 대리는 키가 185 정도의 몸은 헬스를 해서 가슴이 떡 벌어지고 아주 건장하며 얼굴도 핸섬한 총각이었습니다. 여사장은 그런 박 대리를 눈여겨보다가 밖에 전화를 하고 들어오는 사이에 주방 안쪽에 밀실로 끌고 들어가 자기 욕심을 채웠던 것이었습니다. 박 대리는 지금도 현실에서 이런 일이 본인에게 생겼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영문도 모르고 여사장의 손에 이끌려 주방으로 따라 들어갔다가 여사장의 적극적인 행동에 본인도 술에 취해서 여사장과 사랑을 하긴 했는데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제게 말을 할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더구나 제가 여사장을 마음에 들어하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사장과 그런 일이 있었다는 상황을 더욱 얘기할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박 대리에게 영웅담을 들려주려다 되려 창피한 마음에 제 방으로 빨리 돌아갔습니다. 어찌 보면 내가 여사장을 꼬신 게 아니고 여사장이 우리 둘을 농락하며 그동안 채우지 못했던 욕심을 채운 것이었습니다. 여하튼 저는 뜻하지 않게 직장 후배와 번갈아가며 여사장과 사랑을 나누게 된 것입니다. 박 대리도 그렇겠지만 저 역시도 그날 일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든 사건이었습니다. 한편으론 내일은 여사장과 박대리 그리고 나까지 3명이서 함께 시간을 보내면 어떨까 생각하며 그림을 그려보니 3명 모두 그날보다 더욱 만족한 시간을 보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길 바랍니다.